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살펴보실 내용은 OWASP TOP 텐 에이투 탐지 패턴 및 어, 탐지 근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이투는 암호화 관련된 것들, 어, Cryptographic Failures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드린 대로 오더블유에스피는 좀 broad한 개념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걸 지금 보시는 이쪽 오른쪽에 리스트처럼 해서 조금 이제 상세하게 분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해서 뭐 소스코드 노출, 그 다음에 중요 정보, 비암호화 통신 이런 부분들은 보통 이제 로그인 페이지에서 plain text, 즉 평문 형태로 계정과 암호를 전달하는 그런 취약점들이 존재하는 페이지 같은 것들이 있는 경우 이제 탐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 내용들 한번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보시면은 백업 예, 및 어, 파일 어, 존재 부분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웹서버 구성 어, 오류 쪽에서 보호되지 않은 파일 세 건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업 파일이라든지 임시 파일 그런 존재를 의미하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지금 탐지된 것들 보시면은 process 점 bak. 예, 지난번 한번 소개해 드린 대로 일단은 유알엘을 쭉 수집합니다. 그렇죠? 수집한 상태에서 디렉토리 혹은 페이지 그쪽 뒤에다가 백업 확장자 있습니다. 그죠? 뭐 점 bak, 점 zip, tar 이런 것들을 예, 덧붙여서 전달을 하게 되고요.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부적으로 어쨌든 앞에 페이지, 즉 확장자, 예를 들어서 뭐 process 뭐 제이에스피 혹은 피에이치피 그것들을 생략을 하고 대신에 백업 확장자를 지금 붙이게 되겠죠. 예, 하고 어, 탐지 근거는 심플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응답 코드 쪽에 이백 번 나온 것들이 있으면은 취약점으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예, 보시는 것처럼 예, 뭐 웹서버 구성 오류에서 보호되는 파일 세 건이 나왔고 그중에 대표적으로 조금 전에 보셨던 process 점 bak가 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어, 데이터를 전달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탐지 근거는 말씀드린 대로 보통 이제 확인하는 방법들이 대표적으로 response 쪽 탭을 가시게 되죠. 그리고 응답 코드 이백 번 혹은 뭐 취약점 종류에 따라서 response body에 있는 특정 문자열이 존재하는 경우 예, 이런 것들을 탐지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백업 파일이기 때문에 예, 전송하고 이백 번이 있는 경우를 취약점으로 탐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케이스는 주석을 통한 정보 노출입니다. 그래서 어, 주로 어떤 페이지를 접속하고 response body에서 주석이기 때문에 소스 보기에서 보이는 그런 특정 문자이 되겠죠. 그래서 response body의 어떤 패턴 매치로 잡게 되는데 어, 문제는 이거를 정의하는 것들이 굉장히 문제겠죠. 그래서 어떤 문자를 탐지하겠느냐. 그래서 여기 언급드린 대로 사실 어, 탐지 패턴을 사전에 정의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tool로 탐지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로 이제 수동으로 뭔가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자를 되겠죠. 지금 특정 페이지, 예를 들어서 뭐 auth 밑에 로그인 점 피에이치피 밑에 봤더니 소스 보기를 봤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멘트로 해서 뭐 test credential에서 패스워드 뭐뭐뭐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예, 인증 관련된 그 문자열들이 예, 노출됨을 어, 확인할 수가 있는데 예, 정확한 어, tool의 정의가 어렵기 때문에 사실 예, tool로 의지하기는 조금 어려운 그런 취약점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소스코드 노출이 되겠습니다. 소스코드 노출은 예, 다운로드 취약점, 예를 들어서 뭐 점점 슬래시 이런 식으로 해서 특정 페이지에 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그 특정 디렉토리의 소스코드 그죠, 를 다운로드 하거나 혹은 조금 전에 보셨던 백업 파일을 통해서 소스코드 노출을 할 수 있는 케이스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는 위험한 파일 포함이니까 예, 뭐 process 점 피에이치피 이 페이지 호출했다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공격 문자를 봤더니 C 밑에 Windows, 아, 윈도우 운영체제에 공격을 했고요. 그렇죠? 그리고 앞에 설명드린 대로 null byte injection에서 확장자 우회를 시도했습니다. 그죠? 그 결국에는 win 점 ini, 즉 윈도우에 관련된 어, 내부 어, 파일을 호출을 했고요. 그렇죠? 탐지 근거는 그렇죠? 그래서 이백 번 이거나 혹은 이런 관련된 문자열이 보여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예, 소스 코드 노출이기 때문에 아마도 그렇죠. win 점 ini 말고도 예를 들어서 process 점 피에이치피 이거 자체를 또 호출해 볼 수 있겠죠. 위치를 알고 있다면은. 그래서 뭐 점점 슬래시 점점 슬래시 뭐 C 밑에 Windows 밑에 뭐 어디 밑에 어디 밑에 들어가서 process 점 피에이치피 이런 식으로 호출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다음은 앱 어, 디폴트 페이지니까 뭐 애플리케이션 설치하고 나면 기본적으로 설치되는 뭐 매뉴얼 페이지 이런 것들을 좀 언급하고 있는 것들이죠. 여기서는 보시면은 icons 어, 아마 small에서 아마도 Tomcat 설치하고 나면 기본적으로 예, 같이 설치되는 그런 어, 그 그림 파일 관련된 어, 그 디렉토리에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보시면은 실제 사례로는 네. 여기서 취약점은 실제로 뭐 디렉토리 목록이니까 디렉토리 노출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icon 점 small을 요청을 했고요. 그다음에 response body에는 네, 이제 특정 디렉토리와 이제 파일이기 때문에 주로 이백 번이 나오겠죠. 네, 이렇게 해서 탐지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 추가적으로 여기서는 원래 취약점이 이제 디렉토리 목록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예, 웹브라우저 일단은 내장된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아, 디렉토리 노출까지 보이는구나. 그렇죠? 그리고 이런 파일들은 실제 운영 상태에서는 미리 삭제를 하고 운영을 좀 해야 되겠죠. 네, 이런 부분들을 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탐지 근거는 네, 앱 어, 디폴트 페이지니까 특정 페이지를 던지고 response 응답 이백 번 이런 부분들을 예, 탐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icons 디렉토리 이백 번. 네. 예, 그리고 다음은 예, 중요 정보 비암호화 노출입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로그인 페이지에서 TLS 그런 어, 과정 없이 평문 형태로 전달하는 취약점을 언급하고 있고요. 여기서도 이제 정확하게 예, 탐지 이름 자체가 직관적으로 해서 안전하지 않은 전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는 auth 밑에 로그인 점 피에이치피 사례를 보시면은 네, 여기 나오죠. 네, request 여기 보이시고 response에서 뭐 form method post action에서 이런 식으로 특정 이제 아마 로그인 관련된 예, 페이지를 나타내고 있는데 여기 지금 평문 형태로, 즉 HTTPS 그런 형태로 전달되지 않고 평문 형태로 계정과 암호가 전달될 수 있다. 이런 어, 취약점을 좀 언급하고 있는데 어, 추가적으로 하나 더 좀 살펴보면요. 네, 이쪽 지금 어, 사이트 가시면은 어, 지금 저희들이 운영하고 있는 어, 도메인에 대한 어, 그 이제 에스에스엘 관련된 어, 취약점 정보를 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 조금 전에 보셨던 예, 그 페이지로 잠깐 가보시면은 예, 등급이 F 등급 굉장히 안 좋죠. 그리고 아마 기존에 알려, 알려져 있던 뭐 에스에스엘 관련된 취약점들에서 뭐 푸들이라든지 관련된 취약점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취약점도 발견되고, 그래서 이 페이지에다가 일단 도메인 입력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인증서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어떤 어떤 지금 이제 TLS 기반 혹은 에스에스엘이 지원된 걸 가지고 취약점 여부를 판단하게 되는데 밑으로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에스에스엘 투부터 해서 TLS 일 점 삼, 그래서 취약한 버전부터 해서 안전한 버전까지 나와 있는데 지금 지원되는 버전 보시면은 일 점 일과 일 점 이 취약점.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권고사항이 일 점 삼 어, 사용하도록 일단 나와 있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점 이 사용되는 예, 그 암호 알고리즘 suite 자체도 지금 취약하게 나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TLS 일 점 일 쓰는 것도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일 점 일에도 이러한 취약한 아, suite가 보인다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밑으로 쭉 예, 내려가 보시면은 지금 이제 관련된 예, 취약점이 exploitable, 즉 공격까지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예, 이 suite 변경, 그 다음에 혹은 TLS 일 점 삼 이거를만 예, 실제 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변경을 좀 해야 되겠죠. 근데 단 어, 오래된 웹브라우저를 사용하는 경우 사실 TLS 일 점 삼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어, 그런 사용자들은 접속이 또 안 되는 그런 또 단점도 존재합니다. 이런 것도 같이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죠. 그래서 예, 직접 운영되는 사이트 예, 여기서 한번 입력하시고, 그다음에 주의할 것들은 여기 한번 점검하시면은 리스트가 나와요. 그래서 반드시 혹시 내 점검한 도메인 예, 리스트 안 보이게 하겠다면, 그죠? Don't show the result on the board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점검한 도메인 보이지 않도록 그 설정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개인정보 비암호화 이것도 사실 예, 직접 툴에서는 찾을 수 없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모의해킹을 통해서 시스템 권한을 획득하고 데이터베이스까지 접속해야지만 확인이 가능한, 즉 그래서 대표적으로 회원 가입 시 사용되는 암호를 해시값 처리해서 보통 저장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는데 평문 형태로 저장하는 그런 취약점들 혹은 예, 중요 문서들 예, 그런 것들을 암호화하지 않고 저장하는 경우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link injection은 여기서 지금 뭐 어, 정의한 것들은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축의 유알엘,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도메인들을 단축 유알엘 형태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링크에다가 예, cross scripting을 삽입해서 예, 일반 사용자가 사실 구분하기 좀 어렵겠죠? 예, 이것들, 그렇죠? 이런 도메인 자체를 봤을 때는 일단 이런 식으로 단축 유알엘을 만들고 cross scripting을 입력하는 그런 케이스를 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개인정보 마스킹 여부도 예, 보통 이제 그 로그인한 상태에서 개인정보 수정 페이지에서 어떤 중요 정보는 마스킹, 대표적으로 패스워드 같은 거 마스킹 돼 있죠. 그런 부분들인데 이것도 사실 어, 정확하게 좀 어, 패턴을 좀 정의하기 좀 어렵기 때문에 예, 툴에 의지하기는 조금 어려운 그런 내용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오늘은 네, 에이투에서 뭐 백업 임시 파일 존재부터 해서 개인정보 마스킹 여부까지 해서, 그렇죠? 에이투 관련된 취약점을 이제 툴에서 나온 것들, 즉 툴에서 나온 것들 어떻게 검증하고 탐지근거가 뭔지 그런 내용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에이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